네, 안녕하십니까. 토토아카데미 수강생 여러분, 토토아카데미의 김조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새벽 NBA 경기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 저희 스터디방의 긍정적인 기능 또 한번 작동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오전에 올려드린 영상 있잖아요. 창원 LG 대 그리고 부산 KCC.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이 6이상, 창원 LG의 6이상이 결장이 확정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스터디방에서도 알려주시고 댓글로도 알려주시면서 우리 저희 스터디방 분들이 최종적인 결정 내리시는데 많은 <clears throat> 참고가 되는 의견 공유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저희는 픽을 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공부하고 멀리 오래 갈 수 있도록 같이 공부하자고. 그래서 저희가 공부할 수 있도록 서로 자료도 공유하고 서로 의견도 공유하는 거니까 저희 스터디방 정말 오늘 다시 한번 저희 순기능 다시 한번 작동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저희가 조금 자랑 같아서 스터디방에서 의견 나눈 것들, 적중된 것들 공유를 안 했었는데, 제가 이제부터는 공유 드려볼 만한 것들은 꾸준히 유튜브 게시물 통해서 저희 적중된 내용들 같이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경기는 시작을 했고요. 그래도 오늘 어떻게 되는지 6이상 결장이긴 하지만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 이제 그러면 NBA 경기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같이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샬럿 대 LA 레이커스 경기입니다. 현재 이 보시면은 샬럿 같은 경우는 최근 2연패 속에서 이 수비 집중력 저하 그리고 리바운드 약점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LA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패배에도 원정 4승 1패로 흐름이 좋은 상황이고요. 이 팀 조직력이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르브론 제임스 현재 결장 예정이고 이 오스틴 리브스 역시 출전이 불투명하긴 하지만 이 루카 돈치치의 에너지와 팀 전환 속도가 우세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팀 모두 수비보다 공격 비중이 높아서 득점 공방이 이어질 가능성이 큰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LA 레이커스 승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공격이 많이 잘 터져서 LA 레이커스 오버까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트로이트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 현재 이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는 커닝햄 그리고 듀런이 중심을 잡으면서 최근 6연승 이끌고 있습니다. 강력한 수비력으로 실점을 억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홈에서도 3연승을 이어가면서 경기 운영이 매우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이 워싱턴은 현재 8연패 속에서 선수들 에너지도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거기에 리바운드, 수비 집중력 모두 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워싱턴 같은 경우는 공격 전개도 단조롭기 때문에 디트로이트의 수비 우위를 앞세운 승리, 그리고 언더까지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 드려보면 디트로이트 승 보고 있고요. 언더까지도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올랜도 대 포틀랜드, 포틀랜드 대 올랜도 경기입니다. 현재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올랜도의 외곽슛 효율 저하가 지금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파울로 반케로의 파울 트러블 그리고 프란츠 바그너의 기복 있는 득점 때문에 이 공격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틀랜드 역시 이 벤치 득점이 제한적인 상황이고요. 이 주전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서 이 후반 페이스가 끝까지 유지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팀 모두 수비보다 공격 완성도가 떨어지고 턴오버가 많아서 득점이 분산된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종합해보면 아마 양팀 다 점수를 내기가 어렵지 않을까. 가장 가능성 있게 보는 거는 저희 올랜도의 언오버, 언더 같이 보고 있고요. 올랜도의 승 이렇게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이애미 대 클리브랜드 경기입니다. 현재 마이애미 최근 2연승 기록한 상황이지만 이 밤 아데바요랑 타일러 히로의 결장으로 이번 경기는 핵심 전력이 빠진 상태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클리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 도노반 미첼 그리고 에반 모블리를 중심으로 한 공격 밸런스가 매우 안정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클리브랜드 최근 4연승 하는 동안 이 경기 후반까지 집중력이 매우 돋보이고 있다. 특히 원정에서도 꾸준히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고 벤치 선수들의 세컨 유닛 기여도도 향상되고 있다. 그래서 저희 클리브랜드의 승 보면서 언더까지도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시카고 대 샌안토니오, 샌안토니오 대 시카고 경기고요. 현재 시카고 같은 경우는 최근 원정 2연패를 당한 상황이긴 하지만 홈에서 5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조시 기디라든지 패트릭 윌리엄스의 복귀로 전력 균형이 회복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트레 존스 그리고 제일런 스미스의 리바운드 가담 및 매우 안정적으로 골밑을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시카고의 홈 코트의 수비 집중력 매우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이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수비 전환 속도가 매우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이 웸반야마가 골밑에서 활약할 수 있겠지만 이 팀 전체의 외곽 수비가 불안한 상황에서 이 경기 시카고의 프렌 승 보고 있고 오버까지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댈러스 대 밀워키 경기입니다. 현재 댈러스는 최근 부상자가 많아서 정상적인 전력, 평균적인 전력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카이리 어빙 그리고 앤서니 데이비스의 결장으로 이 공격 루트가 다소 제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나지 마샬 그리고 워싱턴이 분전하고는 있지만 팀 전체의 3점슛 성공률이 너무 떨어진 상황이고요. 수비, 로테이션이 불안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 밀워키 같은 경우는 이 지아니스 아데토쿤보 그리고 30점 이상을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팀을 이끌고 있긴 한데 이 골밑에서 살짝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 롤린스 그리고 포터의 득점 지원이 안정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밀워키의 승 같이 보고 있고요. 언더까지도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피닉스 대 뉴올리언스, 뉴올리언스 대 피닉스 경기입니다. 현재 피닉스 최근 5경기 4승 1패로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데빈 부커가 꾸준히 더블 더블급 활약 펼치고면서 이 공격의 중심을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홈에서 현재 3연승 중인 만큼 이 경기 집중력이라든지 마무리 능력에서 안정감을 보이고 있는 피닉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는 이 자이언 윌리엄스 그리고 조던 폴 등 이 주전 다수가 부상으로 결장해서 전력 손실이 큰 상황입니다. 이 트레이 머피가 분전하고는 있지만 이 수비 불안, 원정 경기력 저하로 발목이 잡힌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피닉스의 승 보고 있고요. 언더까지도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처음부터 계속 들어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픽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 전에 한참 전에 의견을 드리다 보니까 저희가 공부했던 내용을 공유하는 것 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공부하시고 끝까지 고민하시고 저희가 드린 것들 참고하시라는 용도지 저희가 뭔가 픽을 드려서 이거 가세요, 저거 가세요 하지 않는 방송입니다. 그 점 다시 한번 유의하시고 언제든지 저희 같이 공부하실 분들 열려 있으니까요. 댓글 참고하셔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경기 유타 대 미네소타, 미네소타 대 유타 경기이고요.
현재 미네소타 앤서니 에드워즈가 꾸준히 득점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루디 고베어 같은 경우 골 밑에서 압도적인 존재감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팀 전체의 야투 감각이 올라오면서 평균 득점 모두 상승세 타고 있어서 공격 효율 면에서 매우 향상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유타 같은 경우는 인디애나를 또 만나고 있어서 힘을 좀 빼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 캐슬러의 아웃, 캐슬러가 시즌 아웃 당했습니다. 그리고 수비 완전히 흔들리고 있고 최근 두 경기 모두 130점 이상 허용한 상황입니다. 수비가 불안하던 상황에서 외곽 수비까지 불안하기 때문에 미네소타의 공격 흐름을 막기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경기 전체적인 흐름은 득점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고요. 미네소타의 승 보면서 오버까지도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11일 느바 마지막 경기입니다. LA 클리퍼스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 현재 LA 클리퍼스 최근 4연패로 부진한 상황입니다. 거기에 카와이 레너드가 이탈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11월 초에 복귀가 다음 주쯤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제임스 하든 그리고 이비차 주파치의 호흡이 안정되고 있어서 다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하든의 경기 조율 능력 그리고 외곽의 지원이 살아나면 공격 밸런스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애틀란타 지금 현재 트레이 영이 아마 이번 달 말은 돼야지 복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재 트레이 영의 부재 속에서 득점 루트가 매우 단조로워진 상황이고요. 수비 전환 속도도 매우 떨어지는 약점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LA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홈에서 높은 득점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리바운드도 애틀란타 상대로 우위에 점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견 드려보면 LA 클리퍼스의 승 말씀을 드려보고 오버까지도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토토아카데미 정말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 그리고 같이 공부하는 우등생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픽을 드리는 방송이 아닌 같이 공부하자, 더 멀리, 더 오래 가자라는 컨셉으로 진행되고 있는 방송이니까요. 언제든지 다양한 의견은 환영합니다. 다만 저희가 픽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 픽 관련해서 의견 드린 거에 대한 것들은 조금은 열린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